오케이, 그럼 자리에 일단 앉아줄래?
어차피 알아서 잘 편집해서.
뭐 그건 보장은 못해.
<laughs> 아, 느낌 좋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20년째 마술계에서 마술하면서 살고 있는 정창교입니다. 반갑습니다. 20년 됐어. 뭐 제목도 그렇지만 쉬운 마술입니다. 그냥 오로지 컨셉이 쉬운 마술이에요. 원래 모든 기술은 발전하면 사용하는 사람들이 쉽고 편하게 쓸 수 있게 발전하는데, 유독 마술은 조금 어려워지는 거를 발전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많은 것 같아요. 그게 아니라 쉽지만 쉬워질수록 효과는 커지면 더 좋다라는 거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마술을 좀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, 그러니까 내가 막 마술 연습하는 걸 즐기시는 분들보다는 누군가에게 마술을 보여줘서 어떤 자리에서든 그 마술 하는 동안만큼은 본인이 정말 주인공이고 마술사처럼 보이고 싶으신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 분들은 꼭 들으세요. 그런 분들 아니면 듣지 마세요. 4월 25일 오후 2시 아르카나 온라인 렉처 쉬운 마술 사용 설명서 많은 신청해 주시고 그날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25일 날 봬요.